자, 십팔 번 같은 경우는 봐봐. 도깨비뿔 문제를 있잖아. 그죠?
네.
이 지름이잖아, 지름.
네.
그럼 항상 이 호에 대한 걸 하는데요. 먼저 이렇게 연결을 하면 여기 직각이잖아.
네. 네.
그럼 여기도 직각이잖아.
네.
그런데 이 호에 대해서 얘가 중심각이잖아, 이렇게.
네.
근데 같은 호에 대해서 얘는 원주각이잖아.
네.
그죠?
네.
근데 뭘 했냐면 이디의 이 호 이디의 길이의 원 둘레의 팔분의 일이잖아. 이게 팔분의 일.
네.
이, 이 원둘레 팔분의 일이지.
네.
그럼 이건 중심각이잖아.
네.
중심각은 삼백육십에 대해서 팔분의 일이고 원주각은 백팔십 도에 대해서 팔분의 일이잖아.
네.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요각을 구하기 위해서는 여기 원주각을 구하는 게 쉽잖아.
네.
백팔십 도 중에서 팔분의 일이라고.
네.
그럼 얼마야?
이십, 이십오.
팔로 나눌 수 있어? 팔이 십육?
이.
팔이 십육. 백팔십을 팔로 나눠봐. 팔이, 아니.
이십이 점 오. 와.
팔이 십육, 그렇지.
오.
팔이 십육, 사십이니까 팔, 오, 사십, 이십이 점 오잖아.
이십. 보셨죠?
그냥 안 사는 다.
어.
그러면은 여기가 구십 도니까 여기하고 이거 합해서 구십 도니까 구십 도에서 이십이 점 오 빼면 되지.
와우.
그럼 얼마니, 얼마야?
육십칠 점 오.
음. 일 번. 이해되죠?
네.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이거 잘해야 돼. 그래서 팔분의 일이라 했으니까 다시 한번 봐요. 중요한 게 뭐야? 팔분의 일이면 원주각은 백팔십 도 중에서 팔분의 일이고 중심각은 삼백육십 도 중에서 팔분의 일인 거야.
네. 네.
근데 여기서는 중심각을 구할 필요 없이 원주각을 구해야만 여기 구십 도니까 이거하고 이거 더하면 구십 도다. 이걸 하는 거지.
네.
그러니까 구십 도에서 이거 빼면 답이잖아.
아하.